햇살이 따사로운 지금 오후 2시 27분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사시는 곳들은 어떤지를 모르겠는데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그래갖고 지금 하우스를 닫고 있으려니까 꽤 답답하네요. 지금 연탄난로를 어제 좀 영하 3도라고 그래서 조금 많이 이렇게 뗐더니 조금 저기 하네요. 덥네요. 이 지금 매장 안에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백태라고도 하고 대두라고도 하고 메주콩이라고 하는 이 아이를 이 연탄난로에 덖는 거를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 된장으로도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거를 공부를 하다 보니까, 대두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속이 안 좋을 때 된장찌개나 된장국을 먹으면 속이 편해지는구나. 왜 그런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된장, 이게 콩은 여러분, 이거 메주콩은 간 해독에도 상당히 좋다네요. 이 백태가 여러분 효능을 좀 한번 알아볼까요? 백태는 다이어트 및 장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뼈 건강, 이게 칼슘이 많이 들어가 있어 갖고 골다공증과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작용이 있답니다. 그리고 피로 및 스트레스 예방을 해주고요. 면역력 강화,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다음에 뇌 건강, 치매 예방. 왜냐면 이게 왜 그러냐면요, 뇌 건강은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치매 예방, 뇌기능 개선을 해줍니다. 그리고 혈관 건강, 동맥경화와 고혈압, 성인병 예방을 해주죠. 그 다음에 심장 건강, 이 유산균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간 건강이에요. 여러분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저도 이번에 공부를 하면서 알았는데요. 우리가 이게 메주콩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대두라고 하는 이 노란 콩은 간 건강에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간의 지방을 제거를 해주고 기름기를 없애주기 때문에 음주가 잦은 분들이 드시면 간 건강이 개선이 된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가 봐. 조금 이렇게 속이, 우리가 그래서 왜 고기 먹을 때 된장을 먹나? 된장찌개 먹잖아요, 여러분. 그거하고 그 일맥상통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죠? 고기 먹을 때 보통 김치찌개나 뭐 이런 거를 또 드시는 분들이 있지만 된장찌개를 많이 먹잖아요. 그게 간에 해독에 있다는 거예요. 간 건강. 야, 이게 참 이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곡류가 주는 우리한테 주는 그 건강한 그것이 엄청 많아요. 다 겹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응? 보면 뇌 건강, 혈관 건강, 심장 건강, 이게 콩에. 그런데 뭐 다이어트에도 좋고 뭐 면역력 강화 뭐 이런 게 다 좋은데, 여러분들이 백태, 대두, 메주콩이라고 하는 이거에 집중해서 들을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갱년기 증상은 뭐냐? 이 증상 완화해 주는 그 성분이 이소플라본 성분이에요. 이소플라본 성분. 이거 좀 알아두세요, 여러분. 알아주세요. 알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소플라본 성분이라는 거예요. 이 대두 속에 들어있는 건데, 여러분, 이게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콩 중에서도 으뜸이라는 거예요. 이 대두, 메주콩이. 이 메주콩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소플라본, 여러분 기억하세요. 갱년기 증상 완화. 우리가 갱년기가 되면 안면 홍조, 우울증, 신경예민 등과 같이 갱년기 증상이 있는데요. 그거를 개선해 줍니다. 근데 이걸 많이 먹으면 뭐 탈이 나지 않을까요? 이소플라본이 아무리 들어있다고 해도 이소플라본, 이 지금 대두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 성분은 갱년기 여성의 호르몬이 부족할 경우 보충 작용을 하고 과잉 이렇게 분비될 때는 억제 작용을 해서 단순히 호르몬 보충이 아니라 균형을 유지를 한다는 거. 어머, 균형을 유지를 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대두를 많이 먹었어. 갱년기에 좋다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이소플라본이 여러분 그게 과잉이 되면 뭔가 부작용이 있을 건데 그게 아니라 얘가 우리 몸에 들어가 갖고 너무 많으면 그거를 억제를 해주고 너무 또 뭐 부족하면은 보충작용을 한다잖아. 어머, 이렇게 똑똑한 백태 대두 메주콩이 어디 있어, 여러분. 우리 이거 신경 써서 먹어야 되는데, 자, 여러분, 근데 이거를 생으로 절대 먹으면 안 돼. 콩은 절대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응? 이게 트립신 억제제라는 게 있어요. 트립신 억제제. 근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 뭐 이렇게 콩을 먹었는데 더부룩하고 소화도 안 돼, 이런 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저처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탄에다 덮는다든지, 아니면 여러분 볶은 거 있잖아. 뻥튀기 집에서 뭐 이렇게 볶는 거, 이렇게 뻥튀기 하는 거. 그렇게 해서 먹으면 여러분 그거는 이제 이게 뭐냐면 트립신이라는 억제제가 열에 약하기 때문에 100도씨에서 10분간만 가열하면 소화 흡수가 잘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혹시 갱년기가 있으신 분들은 이게 다이어트에도 좋고 여러분 뼈 건강, 암에도 좋아요. 암에도 좋고 뇌 건강 다 좋으니까 요거를 여러분 어떻게 했어? 트립신이라는 억제제가 있기 때문에 얘를 생으로 먹으면 안 되고, 얘를 여러분 이렇게 저처럼 볶을 수가 없으면 여러분 어떻게 볶은 걸 사요. 아니면 뻥튀기 집에서 볶아달라고 그래. 남의 걸 못 믿으면 볶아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볶아서 여러분 이렇게 갈아서 그거를 여러분 음식에다가 활용해서 드시는 거예요. 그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뭐냐면 백태의 부작용 중에 또 있는데 과다 섭취 시 갑상선 기능 저하가 올 수 있대요. 그리고 불용성 식이섬유에 민감한 사람들은 설사 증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꼭꼭꼭꼭 그거 부작용을 잘 유념하시고요. 자, 이소플라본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우리 백태. 백태는 이게 여러분들이 어디에 좋다? 갱년기 증상 완화에 상당히 좋으니까 꼭 챙겨 드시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있어. 가열을 해야 되는데 이게 볶고 있잖아. 쪄서 먹는 게 영양 성분이 제일 극대화가 될 수 있다고 그 연구 결과가 나왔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삶거나 아니면 이렇게 덮어 먹는, 이렇게 볶아서 먹는 그런 콩들을 구입해서 꼭 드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콩은 다 단백질이 많은 걸로 알고 있잖아요. 아니에요. 응? 콩 중에서도 단백질을 원하면 서리태라고, 그것도 우리나라 서리태야. 검정콩인데 서리태 있잖아요, 여러분. 단백질을 원하시면 여러분 어떤 거 다른 거보다도 여러분 뭐를 드셔야 되냐면 서리태. 우리나라 그것도 수입은 별로 우리나라 거보다 별로래요. 그래서 단백질을 원하시면 서리태를 구해서 드시고, 이소플라민 성분을 원하시면 여러분이 갱년기 증상의 개선을 원하시면 백태, 대두, 메주콩을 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잘하셨죠? <laughs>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부를 많이 했어요. 공부를 해 알려주지. 백태를 한번 덮어볼까요? 난로가 여러분 좋은 게 뭐냐면 이 온도가 일정하니까 덮기가 너무 좋네. 그리고 맛있어. 이게 덮어 먹잖아요, 여러분. 엄청 맛있어. 그래서 내가 손님용은 놨어. 그래서 손님들이 오시면 내가 한 잔씩 드리려고 그래. 그리고 이게 보니까 지금 저도 이렇게 먹고 있어요. 이렇게 먹고 있는데 이거는 찹쌀, 그 다음에 귀리, 그 다음에 현미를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제가 요즘 여기 매장에서 거의 자거든요. 그래서 뭐냐면은 밖에 음식을 먹을 때가 있어요. 아무래도 밖에 음식은 집의 음식보다 짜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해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잘 챙겨서 드시면 좋겠고요. 항상 이런 거를 덮으실 때에는 이렇게 제일 뭐냐면은 센 불로 하시면 안 돼. 어느 순간에 타요. 그런데 내가 아우 힘들어서 이거 못 덮겠어 그러면은 좀 놨다가 다시 덮으면 돼. 어려운 거 없어. 여러분. 이거 금방 한 번에 덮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덮었다가 너무 힘들면 다시 덮고 덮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담갔다가 처음에 한 6번 정도 이렇게 씻었어요. 씻은 다음에 받쳐서 또 다시 씻어서 지금 여러분 10분 정도 불렸다가 지금 덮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 그 갱년기에 좋은 이 메주콩을 좀 많이 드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덮거나 삶거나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100도씨에서 여러분 아까 10분이랬나요? 20분이라고 했나요? 그것도 기억을 못하네. 항상 이거를 드실 때에는 <coughs> 트립신 억제제가 있기 때문에 잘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100도씨에서 10분간 가열을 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아이고야, 이거 오래 걸리지 뭐. 콩들은 여러분 20분 이상 걸려요. 그래도 이렇게 덮어서 먹으니까 좋더라고. 그래서 끓일 때는 <coughs> 여러분 한 10분 정도, 5분에서 10분만 끓이면 돼요. 이렇게 덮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덮으면 다 덮어주면 여러분들을 한 번 더 찾아뵐게요. 지금 한참 덮어야 돼요. 이제서 덮기 시작하기 때문에 여러분 건강하시고 이따 찾아뵐게요. 너무 많이 이걸 여러분 담궈 놓으면 껍질이 벗겨져. 그러니까 조심하세요.